안녕하세요. 미사역 월드부동산의 열정맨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 밝았죠? 지금 어, 일월 삼십, 오늘이 일월 삼십일, 일월 삼십, 내일이면 일월달이 마지막이네요. 벌써 십이 개월 중 한 달이 다 지나가고 있어요. 어떻게 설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요? 어떻게 보내셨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 어떻게 세뱃돈 좀 받으셨고? 네. 어떻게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열정맨한테 복을 좀 나눠주시면 어떠실까요? 그런 의미에서 또 오늘 제가 어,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한 달이 지난 이 시점에서 또 미사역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오늘 촬영해서 또 공유하고자 이렇게 또 같이 왔, 왔습니다. 말을 버벅대네요. 날씨는 춥진 않습니다. 그래도 말이 버벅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미사역이 얼마나 진행되고 있으며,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신 것들은 주변에 물어보니 미사역이 뭐 오월달, 유월달 뭐 지연된다 막 그런 말씀이 있으신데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공사하신 분들 집을 오피스텔 몇 개 얻어드렸는데 그분들 사월 이십육일 날 며칠? 사월 이십육일 날 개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청 바쁘시다 하니 그 노고에 제가 박수를 드리며 사월 이십육일 날 개통하신다, 개통한다 하니 어, 사월 달까지 좀만 기다려 주시고, 어, 미사역은 어디, 미사역 월드 부동산은 어디 있다고요? 팔 번 출구 도보 삼십 걸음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 궁금하신 것은 언제든 call me call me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랑 미사역 얼마나 됐는지 한번 떠나볼까요? 고고고고고 고! 자, 지금 힐스테이트 에코미사 올라와 있는데요. 지금 미사역 얼마나 진행됐을까요? 자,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화가 좀 있어 보이시나요? 어, 소소하게 있습니다. 저는 이번 달에 많이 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어, 많은 공수가 들어갔나? 또 계절적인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 이번에 변화가 된 것들은, 자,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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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가는입니다. 자, 보이죠? 보이시죠? 자, 이 횡단, 그 보도블록이 싹 깔렸어요. 싹 깔렸고, 이 건너편에 미사파라곤 쪽에 있는 횡, 횡단보도, 횡단보도, 보도블록이 쑥 다 깔렸습니다. 보이시나요? 쫙, 예, 다 깔리셨죠? 공사가 이쪽 부분은 다 공사가 됐고, 왜냐하면 개통이 사월달이기 때문에 보도블록이 기본적으로 다 깔려야 되는 상태고, 여기 광장 라인 있잖아요. 광장 라인도 다 기본적으로 정비가 어느 정도 뭐 평탄화 작업이나 이런 게 다 된 것 같아요. 됐, 근데 이제 저는 이런 횡단 보도블록 이런 게 다 깔렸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직 덜 깔렸네요. 또 개선된 것들은 각각 출구 보이시죠? 미사역 여기, 여기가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삼 번 출구, 사 번 출구, 오 번 출구, 육 번 출구, 칠 번 출구, 팔 번 출구, 이렇게 출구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입니다. 지금 미사역 내 올라가는데 보면 옆에 기둥과 천장 유리, 이 외부 샤시 작업들이 어느 정도 다 올라왔어요. 좀 역사 같은 느낌이 좀 드시나요? 그러시죠? 역사 같은 느낌이 좀 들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 기본적으로 다 된 상태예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 그 어, 버스 정류장 저기 있다는 거. 그리고 더 눈에 띄는 게 미사파라곤이 엄청 많이 올라와 있어요. 지금 기존에 일 층밖에 아닌데 지금 뭐 이 층, 어, 삼 층, 사 층까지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네요. 지금 사 층. 어, 여기가 힐스테이트 미사역 공사 현장 지금 외부 페인트 작업 열심히 하고 있고, 자, 어, 일월달 업체는 소소하게 많이 변화됐는데 사월달에 중, 어, 개통 예정이니 이월달, 삼월달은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반대쪽 광장 쪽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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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지금 광장 쪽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여전히 에코미사 건물 위에 있습니다. 지금 변화가 좀 있어 보이시나요? 전에? 큰 변화 없어 보이시죠? 변화가 있다면 어, 이쪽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쪽 이쪽에 아스팔트가 깔렸어요. 아스팔트 포장이 됐다는 거죠. 기존에 여기가 일반 토지처럼 좀 그랬었는데 여기 아스팔트가 쭉 깔렸습니다. 여기 밑으로도 여기까지 아스팔트, 여기 밑에도 아스팔트 쭉 깔렸어요. 그것 말고는 큰 변화가 없어요. 어, 좀 변화가 좀 빨리 됐으면 아우, 아쉬움이 좀 상당히 많이 남습니다. 어, 그래도 뭐 계절적인 영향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좀 공사하신 분들께서 바쁘시더라도 우리 미사역 개통을 위해서 좀, 좀 신속하게 해주시면 이 상권과 이 주변이 좀 많이 살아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광장 쪽에 있어 내려가서 직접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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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지금 미사역 광장 메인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밑에 보시면 여기 보도블록이 쭉 깔렸죠. 어, 여기까지 저기 보시면 어, 칠 번 출구죠. 여기가 팔 번 출구. 어, 지금 역사 위에 샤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다 올라갔어요. 그리고 유리도 다 설치되겠고, 저기 보시는 게 환풍구, 환풍구 있고, 어, 여기는 일 번 출구죠. 일 번 출구, 일 번 출구. 자, 그리고 건너편에도 지금 광장 쪽, 어, 보도블록이 어, 공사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 기존에는 좀 답답한 감이 있었는데 지금 신호등도 보이시죠? 신호등, 신호등 앞으로 해가지고 이 광장이 뻥 뚫렸다는 느낌이 이제 더 들어오실 거예요. 기존에 펜스로 많이 쳐져 있었는데 버스 정류장이 있고, 그러시 보이시나요? 각 역사 출구들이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고 있어요 지금.
딱 보이실 거예요. 아, 이제 미사역이 어, 보이는구나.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우리 에코 미사, 그러면 광장 쪽으로 얼마나 더 되고 있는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스팔트가 어떻게 깔렸는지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미사역 팔 번 출구 지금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공사 현장 팔 번 출구 앞에 안에 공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시공 다 됐고 지금 내부 쪽 들어가고 싶은데 좀 위험성 좀 그래서 못 들어가고 있지만은 공사가 상당히 많이 진척이 되고 있어요. 보시면 거의 뭐 역사 입구 쪽은 다 공사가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이 앞에 케이티가 있고 이 광장 쪽 보이시죠? 자, 그러면 저 앞쪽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가 추가로 시공된 게 어, 아스팔트가 별도로 깔렸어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예, 기존에는 이렇게 기존에 흙이었지만은 이렇게 아스팔트가 깔려서 어, 용이하, 용이하게 되겠고요. 또 반대로 지금 이번 주죠. 이게 십이월 초 정도면 여기가 보도블록이 다 깔린다고 담당 공사팀하고도 잠깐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저쪽에 보시나요? 저쪽에 또한 어, 보도블록 지금 공사가 어, 뭐라 해야 되나, 아스팔트 시공이 된 상태예요. 어, 작년 일월달, 십이월 달보다 어, 좀 여기 변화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별로 변화 안 느껴지시나요? 현장에 계신 분들은 확실히 틀려요. 여기 보시면 기존에 여기는 다 흙이었는데 여기가 아스팔트 깔리고 이번 주에 저쪽 에코미사 쪽은 저쪽 에코미사 쪽은 어, 기본 설치가 될 거라고 상당됩니다. 어, 보이시나요? 저기 무슨 부동산? 자, 우리 월드 부동산. 자, 월드 부동산. 어, 제가 몸담고 있는 대표로 있는 월드 부동산입니다. 어, 에코미사 건물이고요. 지금 쭉쭉 걸어 다녀보면 팔 번 출구에서 에코미사에서 아케이드 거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공사가 어, 좀 빨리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은 좀 약간 아쉬운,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날씨가 추워서 한 부분도 있지만은 그래도 여기가 아스팔트가 깔려서 어, 보도블록 깔리는 건 금방 깔릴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또 이월달, 이월달이죠? 어, 이월달에 현재 또 일월달 대비 얼마나 공사가 변화가 되는지는 또 한번 제가 어, 이 열정맨이, 미사의 열정맨이 아, 열정적으로 또 다시 촬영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음 달에 기약을 하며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열정맨 화이팅! 미사역 월드부동산 화이팅!